멋있는 그림을 그리려고 독일에 갔다가 이방인으로서의 내 자신을 경험하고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는 눈이 약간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 현지인과 저의 차이를 없애버린다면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그 자화상에서 보여지는 원래 그 개인의 특징? 역으로 삭제하고 남은 것들만 가지고서 한번 표현을 해보자 라고 시작된 게 한 사람으로서 자화상 시리즈였죠. 늘 갈등이죠, 그런 것들이. 사회생활 하면서 그런 선입견을 좀 자꾸 신경 쓰게 되고 차별이라든가 또는 소수자에 대한 어떤 그런 편견들을 염두에 두고 작업을 쭉 끌어왔던 것 같아요. 한국이라는 나라에 돌아와서 작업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작품성만으로 대중들과 소통하고 그 제 작업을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그 폭이 굉장히 좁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림의 역할이 아니다. 대중의 시선과 어떤 작가라든가 작업 생활을 꾸준히 해온 사람으로서의 어떤 갭을 좀 줄여보자라는 생각에서 한국성에 대해서 고민하게 됐어요. 제가 늘 접해왔던, 한국 사람으로 접해왔던 것들이 색과 선, 우리가 봐왔던 구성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색면화로 작업을 해보자는 생각을 했고, 그 인물을 자화상에서 좀 벗어나서 어, 불특정한 한 사람으로서 표현을 해보자. 뭐 웃는다는 표정이 가장 노멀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표정들 그리고 어, 양감을 최대한 죽이고 선과 면과 색만으로 조형성을 꾸며보자. 인상이라는 것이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다. 편안했으면 좋겠다. 너무 편안해서 약간 속된 느낌도 들었으면 좋겠다. 약간 은큼함? 또는 얄미움 같은 그런 미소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누가 봐도 웃는 모습이고 행복한 모습이고 편안한 모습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. 똑같이 보이는 사람들이지만 똑같지는 않고 다 각자 다른 형태와 다른 색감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림을 그릴 때마다 제가 새로 색을 조합을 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같은 것은 없어요. 뭐 다 차치하고라도 그림을 봤을 때 일단은 아름답고 행복하고 그리고 집에 걸어놓고 싶고 자주 보고 싶고 기분 좋았으면 좋겠어요.
그것이 결국은 지난 일 년 동안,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